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완벽해! 제가 오늘 카트라이더 하다가 그것을 만났습니다. 재고TV라고, 예. 이미 말했다시피 내가 팩트 폭력까지는 안 했단 말이야. 그래서 손캠 바로 해명하고요. 재고TV는 내 사람을 안 믿고 그 다음에 핵으로 해서 그 뭐지 무조건 신고한 다음에 하려고 하는데 뭔 신고야. 아니 실력이 좋아져서 그냥 그렇다고 쳐야지. 맨날 실력이 아니어서 대리 없다고 대리 없다고 사람을 믿으라고. 어? 사람 믿어. 옆에 보면 이거야. 뒤에 손캠까지 있어. 말이나 돼? 바로 간다. 아, 나 씨. 나 그렇게 좋지는 않단 말이야 이게. 아, 진짜 너한테 팩트 폭력 때문에 미안하고, 그 다음에 패드립까지 한 적은 없고, 예를 든 거야. 그리고 사람 좀 믿으면 안 되니? 아니 세상이 험해도 그렇지, 그 뭐지 게임에서 만난 사람을. 어래. 아, 나 진짜 짜증나서 안 되네.
빵. 아니, 미친, 아니, 미친. 아, 이 판 안 해. 아니, 이게 렉이 왜 이렇게 심해, 이거? 아니. 짜증나서 더 안 되는데, 나 렉까지? 와, 심각한데? 아니, 아까 40분 돌리고 왔는데. 아, 그 재고야, 너무 화나 있어도 어른한테 네, 아니, 중딩이어도 초딩이 중딩한테 대는 게 말이 되냐고. 개빡치네. 응? 응. 아, 나 진짜 이 광고, 아. 내가 스피드자 되게 잘한단 말이야. 제발 의심받게 하지 좀 마. 네가 의심받게 했어. 잉? 평화롭게 살던 나지 전쟁에 빠뜨리게 한 게 너야. 아니. 야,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. 뭔 핵? 대리? 친구가 우리 집에 놀러 온 게 재작년인데. 여기 있는 애들 왜 이렇게 못해? 와, 뒤 바짝 붙어있구나. 빡중. 아, 뭐야? 왜 드리프트가 안 돼? 제발 3등! 아, 그 재고TV 내 영상 보지도 않으면서. 해명영상이. 아! 만나면 일단 사과부터 해라.
아, 나 빨간색 벽돌 진짜. 내 일부러 못하는 거 아니다. 나 지금 성격에 따라서 변화하는데, 카트라이더는 나 재밌게 하면 잘하고, 지금 빡치면 이 상태가 되거든? 이제 화나 있어가지고 니 때문에 지금 못하는 거다. 아니, 알겠냐? 평균 속도 200 이렇게 나온다고. 내가 뭐 해명영상 할 필요가 없는데. 아, 솔직히 욕 쓴 거 미안하다. 욕 쓰고 그 다음에 미안해, 미안하고 미안해, 진짜 미안해. 근데 네가 사과 받을지 안 받을지 몰라. 유치하게 초딩처럼 굴지 말고. 이미 초딩이구나, 미안. 그리고 4등이야? 내가 스피드전 굉장히 가끔 하는데, 아, 개 짜증나네. 이거 또 시작을 하네. 골드, 챌린저. 챌린저가 왜 이렇게 많아, 여기. 빡세게 해야겠다. 여기 챌린저가 너무 많은데? 나발이고 뭐고 이거 영상이고 나발이고 해명 영상 재밌게 해야겠다. 재밌게. 진짜 재밌게 할 거야. 그냥 모조리 싹 다 버리고. 빠빠빠. 빰빰빰빰빰빰. 내가 손캠을 할 필요가 없는데 원래. 굳이 해명까지 할 필요가 있나? 아, 이거 가운데 너무 안 좋은데? 빠라라라라라. 빠빠빠빠빠빠빠빠. 안 돼. 오, 어? 뭐야, 저 버그 아니야? 300.
내가 재고보다 잘한다는 거 좋은데, 엥? 네가 나를 이겼다는... 아니, 사람은 누구나 못할 수도 있고 잘할 수도 있는데 너무하네. 아우, 진짜 뭐야? 어? 어? 오, 이걸? 와! 1등이다.
관심과 사랑을 주세요.
오, 아이, 제 정도 실력인다 봤으니까. 봤으니까 이제 제 실력입니다. 나는 신기록 같은 거나 이런 건 잘 안 하는데 이런 것도 좋단 말이야. 아케이드 모드 무한 부스터. 네가 아까 나한테 졌지? 무한 부스터는 이게 좋아. 내가 못하는 게 아니고 난 대리한 적도 없고 친구도 없는데 <laughs> 친구 다 자고 있어. 생각해보니까 내 주변에 뭔가 좀 그렇다잉. 친구 놀러올 사람이 없는데 왜 놀러와? 그렇지, 콜란 때문에 놀러온 사람 제정신이 아니지. 엥? 그게 뭔 맵이야? 아, 생각해보니까 뭔 맵이야? 나 지금 등급자 돌렸어? 뭔 맵이야? 아이, 붕쉐. 와, 저 녀석 진짜 대단하다. 어떻게 저게 붕쉐할 생각을 했지? 가자. 왜 마지막 바퀴야?
오케이. 아, 이거 끌 필요가 없지? 아, 빡게임했다. 아, 근데 잠깐만, 핵 쓰는 해명 영상이 있나? 나는 핵보단 렉을 좋아하는 바이러스들이 많은데. 아, 기다려봐. 아니? 12분 찍었지? 나 이렇게 좋아하면 이렇다니까. 이게 추방당했고 왔어, 좋아. 예, 이렇게 있고, 어. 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, 재고야. 나 네가 그렇게 의심받는 거는 나 처음이거든? 처음 받고 진짜 그런 생각 갖다 버려라. 나처럼 또 다른 상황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니 그렇게 했다가 어쨌거나 다음부터 이런 일로 그 해명영상 부르지 말고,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옛날 영상 있거든. 옛날 영상 보실 분은 보시고, 그 다음에 다음부터는 이런 일이 있지 않도록 하시고, 미안해 진짜. 다시는 이런 일 벌이지 않을게. 그리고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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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미안하고, 사과 안 받아주면 니도 똑같이 되는 거야. 알겠지? 사과 진짜 받아줘. 미안해. 다음부터 이러지 않을게.